이번 영상에서는 도서대여 프로그램 만들기 중에서 회원관리 기능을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도서관리 기능 개발했었죠. 네, 그 도서관리 기능과 아주 흡사합니다. 뭐 좀 차이점이 있으면은 뭐 생년월일 부분은 날짜를 선택할 수 있는 뭐 calendar picker라는 컨트롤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성별은 뭐 남자, 여자 등을 선택할 수 있도록 DB radio group을 이용을 했고, DB 메모 형태의 설명 등등이 이제 빠져 있고, 나머지 컨트롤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제 비슷한 기능을 개발할 때는 뭐 copy and paste로 해가지고 뭐 변경된 부분만 뭐 수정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어쨌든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을 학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정 설명드리면은 먼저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만들고 회원 데이터 query를 데이터를 만들고요. 회원 폼을 추가한 다음에 레이아웃 구성하고 각각의 UI 컨트롤들을 배치합니다. 그리고 UI 컨트롤에 데이터를 연결하고, 그리고 이미지 등록 기능을 다시 구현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등록, 수정, 뭐 삭제 등등의 기능을 구현을 할 거고, 그리고 회원에 대해서 그 중복 등록 방지 기능을 개발할 건데, 요때는 이름과 생년월일이 동일한 사용자에 한해서 동일한 사용자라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더 많은 정보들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저희가 학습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뭐 간단한 프로세스로 이름과 생년월일이 중복되는 사용자는, 회원은 뭐 이미 등록된 회원이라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 기능도 이름과 전화번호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서 필요한 데이터들만 표시되도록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현 시 참고 항목, 요구사항과 테스트 케이스, 뭐 화면 스케치 등등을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화면을 구성할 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요렇게 이제 계층형 구조로 구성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요 폼 구조를 잘 살펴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그 진행을 뭐 이 회원 관리 기능부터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난 시간에 진행했던 도서 관리 기능을 그 좀 따라하다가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여기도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저희가 과정별 소스 코드 다운로드, 네, 이 링크를 걸어 놨고요. 여기에서 다운로드, 네, zip 파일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2단계 도서기능 개발 안에 이러한 소스 코드, 네, 제가 진행한 소스 코드들이 있습니다. 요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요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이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주의하실 점은 요 데이터베이스 경로가 여러분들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아마 이 데이터 액세스 모듈을 오픈할 때 이 경로가 맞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 경로를 재설정하신 다음에 이 query에 대한 그 connection에 대한 connected 속성을 true로, 그리고 각각의 query에 대한 active 속성도 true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이어 나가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요구사항은 한번 쭉 같이 살펴보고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지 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회원 관리 기능을 진행을 할 거고요. 회원 정보는 이름, 생년월일, 성별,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사진을 포함해야 되고요. 이름과 생년월일이 중복되는 회원을 등록할 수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도서를 대여 중인 회원은 탈퇴할 수 없어야 하고 탈퇴한 회원들은, 네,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름, 전화번호를 대상으로 검색어가 포함된 도서를 검색할 수 있다 등의 검색 기능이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네, 요구사항들이 있고, 이 요구사항을 만족하는 테스트 케이스, 네, 이 테스트 케이스에서도 뭐 화면 호출하기, 닫기, 그리고 항목, 그리고 대여 중인 도서 권수, 현재 대여 중인 도서 권수를 목록에, 네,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탈퇴 여부도 목록에 표시를 할 거고요. 쭉 이렇게 등록을, 네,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진행한 내용의 탈퇴 여부를